김연수 변호사님, 변호사 상담 백 퍼센트 뽑아 먹는 꿀팁 있을까요?
변호사 상담 백 퍼센트 뽑아먹는 꿀팁 세 가지 알려드립니다. 첫째, 자료가 없으면 상담도 없습니다. 사건 개요를 정리한 메모, 고소장, 계약서, 문자, 녹취 등 관련 자료, 누가 언제 뭘 했는지 날짜 순으로 정리하셔서 자료를 가지고 상담을 가시기 바랍니다. 말로만 설명하면 놓치는 게 많고 변호사도 객관적인 자료가 있어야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감정을 풀지 말고 쟁점에 대해 이야기를 하셔야 합니다. 억울한 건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감정만 얘기하면 쟁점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얼마나 참았는데요, 억울합니다, 이런 말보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었고 이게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궁금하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변호사가 제대로 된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상담 시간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로 길지 않기 때문에 바로 쟁점부터 정리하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셋째, 사건을 어떻게 끝내고 싶은지 목표를 말씀하셔야 합니다. 무죄를 받고 싶은 건지 선처를 받고 싶은 건지, 고소를 하고 싶은 건지 손해배상을 받고 싶은 건지, 아니면 그냥 분쟁 없이 사건을 처리하고 싶은 건지, 목적을 먼저 알려주시면 변호사는 그 목적에 맞는 전략을 세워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유의사항 유념하셔서 변호사 상담 백 퍼센트 뽑아 먹으시길 바랍니다.